오늘은 혈당 체크기 언박싱 영상입니다. 끝까지 봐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당찬빵장이입니다. 오늘은 저번 시간에 종로에 다녀와서 샀던 혈당 체크기를 개봉하는 언박싱 영상을 찍어보려고 해요. 일단 구성품은 이 혈당 체크기 본체가 있겠죠. 기계는 지금 저는 바로잰 거를 쓰는데 되게 다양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열어보면 기계랑 설명서 이렇게 들어있네요. 설명서는 일단 두고 본체 구성품을 열어보면, 자, 이렇게 혈당 체크하는 기계랑 이거는 채혈기죠. 채혈침을 꽂아서 쓰는 채혈기. 약간의 채혈침도 들어있네요. 이거는 혈당 체크기 건전지고, 본체 구성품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또 세트로 써야 할 게 같은 회사에서 나오는 혈당 체크지예요. 검사지. 이거는 뭐 기계 종류에 따라서 그 회사에 알맞게 나오는 검사지를 쓰시면 되고요. 이건 역시 바로잰 거 혈당 체크지. 이거 역시 열어보면 설명서랑 이렇게 본품이 들어있어요. 이렇게. 이게 혈당 체크 기계랑 세트이고, 그 전에 채혈기에 채혈침을 꽂아서 써야 되니까, 자, 이렇게 채혈침도 샀어요. 랜싯이라 그래요. 랜싯. 채혈침 혹은 랜싯. 이거 역시 열어보면, 자, 보이시나요? 이렇게 채혈침이 가득 들어있죠. 채혈침이랑, 그리고 침으로 피를 뽑기 전에 그 피 뽑을 자리를 소독을 해야겠죠. 그러기 위해서 이 알코올솜, 알코올 swab이라고 부르는 알코올솜, 이건 역시 열어보면 이렇게 알코올솜이 한가득 들어있어요. 이거는 이 한 박스에 100개가 들어있네요. 요 작은 한 박스에 100개가 빼곡히 들어있고, 자, 일단 전반적인 구성품은 이렇고요.
사용법을 알려드릴 건데, 일단 전체적인 사용법은 소독을 해요. 소독을 하고 채혈침을 채혈기에 꽂아서 피를 뽑고, 그 피 뽑은 자리를 혈당체크 용지를 혈당체크 기구에 꽂아서 갖다 대면 끝이에요. 말로 하니까 좀 복잡한데 생각보다 간단해요. 그러면 한번 해볼게요. 자, 우선 이 채혈침에 지금은 바늘이 없어요. 바늘이 없는 상태라서 바늘을 꽂아줄게요. 이거를 앞부분을 돌려서 빼주면 분리가 되거든요. 이 자리에 채혈침을 꽂을 거예요. 자, 채혈침은 이렇게 하나가 있잖아요. 이거를 동그란 부분을 잡고 이 채혈기에 동그란 부분이 아닌 반대편 부분을 꽂아주면 돼요. 딸깍 소리가 나죠. 이 상태에서 꽂은 다음에 이 동그란 부분을 빼서 바늘을 오픈을 해줘야 꽂기 전에 바늘을 오픈하는 것보다 덜 오염이 되겠죠. 그 상태에서 다시 이 뚜껑을 조립해주고, 그리고 여기 자세히 보시면 숫자가 있어요. 이게 숫자가 커지면 커질수록 바늘이 깊게 들어가고 숫자가 얕아질수록 바늘이 얕게 들어가는데, 저는 보통 2에서 3회 두고 했던 것 같아요. 바늘이 깊게 들어가면 아프니까. 자, 이렇게 혈당체크 기계가 있는데 뒤에 오픈하시면 자, 이렇게 건전지 두 개를 조립한 모습이에요. 뚜껑 닫아주시고, 자, 이제 밑준비는 끝났어요. 유의사항 하나를 좀 알려드릴게요. 이 피를 뽑을 때 채혈침으로 피를 뽑았는데 피가 안 나와서 이렇게 막 쥐어짠다, 이러면 안 돼요. 이러면 정확한 검사가 되지 않고 이제 혈액순환에 의해서 자연스럽게 핏방울이 한 방울 딱 맺히는 그거를 체크를 하셔야지, 난 채혈기 침을 썼는데 피가 안 나와, 그래서 손에 다른 손으로 힘을 줘서 쥐어 짰어, 그럼 그 피로는 정확한 검사가 되지 않아요. 그래서 일단 검사할 팔에 혈액순환이 되도록 약간 주물러주는 게 좋아요. 그 다음에 손가락 끝을 잘 이렇게 닦아줄게요. 닦았죠? 소독 끝났고 이제 채혈침을 뒤를 당겨서 약간 장전하듯이 하면 이 버튼이 있어요. 이건 버튼인데 보통 누르는 걸 수도 있고 버튼이 있는 걸 수도 있는데 이건 버튼이 있네요. 버튼을 누르면 자, 딸깍 소리가 났죠. 이제 침이 쏴진 거예요. 다시 한번 당겨서 장전을 하고 소독한 손가락 끝에 대고 쏴줘요. 이렇게 피가 났어요. <laughs> 그러면 이제 이 혈당 체크지를 한 장을 꺼내서 되게 작아요. 이렇게 생겼어요. 이거를 기계에 꽂아주시면 그냥 꺼져 있는 상태에서 이 혈당 체크지를 꽂으면 자동적으로 얘가 인식을 하거든요. 이 상태에서 이제 피에 갖다 대면 돼요. 보이시나? 그러면 자, 이렇게 나오는 거죠. 자신의 혈당이. 그리고 피 뽑은 자리 상처 소독 해주시고 알코올 스왑으로 상처 소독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 채혈기에 쓴 채혈침도 버려야 되잖아요. 이거는 쉽게 버리는 팁은 열면 다시 이제 침이 보이잖아요. 이거를 쓰레기통에 넣으면, 그대로 쓰레기통에 넣으면 나중에 찔릴 수도 있고, 그러니까 요 아까 분리하셨던 동그란 거 있죠. 이거를 가로로 놓으셔서 요 채혈침에 꽂아줘요. 그러면 이렇게 쓱 꽂히거든요. 다시 플라스틱에 그냥 밀어 넣는 거예요. 딱히 자리가 있는 게 아니고. 그러면 이게 침 길이에 맞게 두툼하게 나와 있어서 세게 눌러도 다시 찔리지 않고 쉽게 간편하게 안심하고 버릴 수 있어요. 그리고 혈당 체크하는 시간은 두 가지가 있어요. 식후 2시간 혈당, 그리고 아침 공복 혈당, 이 두 가지가 있는데, 식후 2시간 후 혈당은 그날의 식사량이라든가 뭘 먹었는지에 따라 변동폭이 약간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보다 권장하는 방법은 공복 혈당이 더 보다 정확한 측정값을 얻을 수 있으니까요. 방금 제가 한 것도 공복 혈당이에요. 그러니까 공복 혈당 위주로 본인의 혈당치를 체크하시면 된다 말씀드리고요.
자신의 혈당을 집에서 간편하게 매일 체크를 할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들도 혈당 체크하는 기구를 사셔서 내가 혈당 관리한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 내 혈당이 실제로 어떤지 궁금할 수 있잖아요. 혈당관리용품을 사셔서 자신의 혈당을 매일 궁금할 때마다 체크를 해주시면 보다 혈당 관리하는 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하니까요. 제 영상 보시고 혈당체크 용품을 사용하는 방법 잘 배우셨으면 좋겠습니다. 제 영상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볼게요. 안녕.